안녕하세요. 무선모형 알씨라이프입니다. 제품 이름은 클라톤이고요. 어, 사셀 클라톤입니다. 사셀 클라톤. 타이어 패턴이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앞쪽에 서스암이 듬직하게 있고요. 자, 유니버설이 음, 플라스틱인데요. 이 강화 플라스틱입니다. 잘 부러지지 않아요. 정말로 어, 뭐 점프라든가 할 때 잘 부러지지 않는데요. 혹시나 여러분들 뭐 육셀처럼 뭐 시원하게 달리다가 뭐 그렇게 속도를 엄청나게 해서 막 삼십 미터씩 막 점프하신 분들 있는데 얘는 한, 한 오 미터까지는 버틸 거예요. 그렇지만 십 미터 이상은 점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자, 살짝 당겨 볼게요. 궁합이 잘 맞으니까요. 손을 어, 원래 차를 이렇게 눌러놓고 해야 되는데 얘는 궁합이 잘 맞으니까 그냥 당겨 볼게요. 부드럽죠? 브레이크. 오, 와우, 좋습니다. 자, 일 분 영상이고요. 자, 안쪽만 살짝 보겠습니다. 일 분이 영상인데 일 분이 살짝 넘네요. 자, 안쪽에 대구경, 아, 대용량 빅보쇼. 자, 맥스 변속기일 거예요, 아마 이게 하빙. 그 다음에 어, 얘, 얘 모터도 되게 좋은 모터죠. 어, 모터도 되게 좋고요. 이천사백 케이브이 힘으로 좋은, 힘으로 되게 좋은 모터네요. 그 다음에 팔천, 해커 팔천 밀리미터 배터리 약 한, 한 시간은 넉넉 잡고 삼십 분 이상, 사십 분, 오십 분, 천천히 한 시간까지 주행 가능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윙도 되게 이쁘고, 어, 공력이 좋아서 저중심이 탁 차를 낮춰주게 합니다. 공력이 뜨면 당연히 이 쇼크이 잘 먹기 때문에 쇼크에 대한 반응과 그 다음에 주행성이, 자, 이게 바디 모양도 있고요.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모든 차의 밸런스가 너무나 너무나 좋은 제품입니다. 자, 청남으로 출고하는 제품이고요. 자, 뒷보시면 뒤가 윌리 바가 그냥 공짜로 달리는 게 아닙니다. 정말로 윌리를 하니까요. 윌리를 하니까는, 어, 서비스로 장착되어 있는 거죠. 타이어 패턴부터 시작해서 모든 디자인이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. 자, 일 분 영상인데 이 분 영상이 돼버렸네요. 자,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건데, 그쵸? 그 앞에 여기는 이제 까지 말라고 있는 건데, 만약에 그냥 이거만 있다면 여기 다 까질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존재하는 그런 이제 프로덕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안쪽에, 음, 제품 보시면요. 충전할 때 쓰는 잭을 엑스티, 아, 이십, 이십오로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잘랐는데, 자른 이거 뭐냐면 배터리가 팔천 밀리미터짜리 십사 점 팔 볼트 하나이기 때문에 잘라가지고 나중에 따로 이거 충-, 뭐 병렬 잭 쓰시면 되겠고요. 여기 안에 이제 배터리는 요 충전기가 국민 충전기니까요. 국민 충전기 엑스 팔천 배터리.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국민 충전기 엑스 팔천, 엑스 팔천이라고 검색하셔가지고 하시는데 꼭 주의, 주의, 어, 중요한 거는 충전기 충전하실 때 옆에 꼭 있길 바라고요. 안전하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, 한 번 더 당겨 볼게요. 어, 너무 차가 밸런스가 잘 맞아요. 뽑기라는 게 있는데 뽑기를 잘했어요. 뽑기. 오케이, 출고하겠습니다. 클라톤 사 셀이었습니다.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클라톤 사 셀을 검색하세요. 오케이.